제 아내와 함께 가끔 보는 티비 프로 중에 하나가 짝을 찾아 나선 남녀들의 만남을 만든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남녀가 서로 마음에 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을 보면서 좀 짜증스러운 게 서로 사랑하고 서로 대화하고 좀 어느 정도 맞춰가고 있는데 불뚝 영수나 옥순이나 이런 사람이 끼어들어가지고 또 그 판을 깨는, 그래서 이 혼란스럽게 만드는 것, 그런 걸 보면서 여보 티비 끄라, <laughs> 도리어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런 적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어느 교회보다도 가장 사랑을 많이 쏟고 관심을 가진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물론 뭐 에베소 교회 등등 있지만 뭐 이 다른 교회가 들으면 좀 섭섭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만큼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한 교회는 흔치 않습니다. 정말 다른 교회는 모르지만 고린도 교회만큼은 흔들리지 않고 유혹당하지 않고 든든히 잘 믿음으로 서갈 것이라고 아마 사도 바울은 마음속에 믿었을, 믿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교회에 끼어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장 마지막 절 보면 말씀을 혼란케 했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전하신 순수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말하는 사람들, 그리고 교회 생활에 대하여서도 꼭 그렇게 해야만 하느냐 뭐라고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들, 이런 분들이 있어서 믿음이 잘 자라나가고 있는 이 순수한 믿음에 그런가 이런가 하고 혼란을 준 사람들이 나타난 것에 대하여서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오늘 삼 장에 들어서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가 다시 너희들에게 가랴? 내가 다시 너희들에게 편지를 보내랴? 내가 너희들에게 추천서 이런 것을 보내야 되느냐? 아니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복음을 전한 것이 사실이다, 맞다라고 다른 사도가 증명해 주는 뭐 추천서 뭐 이런 것을 보내야 되느냐? 약간 이 말씀의 어감을 보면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약간 화가 난 듯, 약간 혈압이 오른 듯 그런 감을 우리는 일 절에서 일 절을 읽으면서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늘 하시는 말씀이 서로 사랑하라 하셨던 그런 온화한 그런 성품, 그런 모습에서 지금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약간 화가 나신 상태 얼굴을 연상케 만드는 말씀이 일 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렇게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책망하십니다. 책망이라기보다는 정신 차려라, 그렇게 부탁하는 강한 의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세상, 이 세상 사람들처럼 우리의 행복이 어디 있느냐? 우리의 만족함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으면서 마지막 오 절에 말씀하시기를 우리의 만족은 영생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께 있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속에 모신 이들은 이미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고 언젠가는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갈 인생이지만 호주머니도 없는 수의를 입고 갈 그런 똑같은 인생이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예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야말로 행복한 삶을 살아간 사람들이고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만족이시다. 그리스도가 내 속에 계신 게 만족이라고, 그게 행복이라고, 그게 기쁨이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서 말씀하신 게 오늘 성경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본문의 말씀을 우리 생활 속에 끄집어들여 생각한다면 오늘 많은 사람들이 행복한 생활, 만족한 생활을 위하여서 노력합니다. 명품, 넓은 땅, 고급 아파트, 좋은, 좋은 승용차, 예쁜 아내, 멋있는 남편, 그렇게 사람들이 애쓰고 노력합니다. 그런데 처녀 때 결혼하기, 결혼할 때는 그렇게 예뻤던 아내 얼굴이 사십 대, 오십 대를 넘어서면서 갑자기 이상하게 얼그러지는 겁니다. 그래서 강남의 이름난 성형외과에 찾아가서 많은 돈을 들여서 성형 수술을 했는데, 아, 이게 잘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얼굴에 부작용이 나서 못한 것보다도 더 못하게 되어져서 아내와 함께 외식도 못하는 부부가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자꾸 비교하면서 생각하는데 좋은 사람만 생각해 보지 마시고 이런 어려운 사람도 생각해 보면 우리야말로 행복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가정과 자녀들과 우리 교회와 우리나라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것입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은 행복한 거고, 그걸 깨달지 못한 사람은 불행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의 삶은 늘 깨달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여, 내가 다시 추천서를 받아서 어떤 사람을 보내야 하느냐? 아니면 제사장이나 총독이나 바울이 전한 복음이 혹은 사도들에게 다른 저 베드로나 다른 저 사도들에게 바울이 전한 복음이 바로 진실한 복음이었다고 내가 추천서를 다시 받아서 보내야 되느냐? 내가 전한 복음이 옳은 복음인데 어떻게 이 장 마지막 절에 나오는 말씀을 혼란케 만드는 그런 곳에 현혹되느냐? 오늘날에도 이단들, 사이비들, 여러분 얼마나 우리를 유혹하는 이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이단들의 끝을 보면 압니다. 하나님께서 선함과 악의 그 판, 저 분별은 끝을 보면 안다고 그랬습니다. 대간절 우리가 이렇게 봉사하는 이유가 뭔가, 이렇게 우리가 헌금하는 이유가 뭔가, 끝을 보면 안다는 것입니다. 양평에 별장을 짓고 그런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단이라는 거예요. 가짜라는 거예요. 어딘 용문사 밑에 뭐 대궐 같은 궁궐 짓고 있는 뭐 그런 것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것은 가짜라는 거예요. 교주의 별장을 짓는 것은 절대로 어떤 이유든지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아, 다 이분들이 신천지에서 왔나 통일교에서 왔나 뭐 전혀 반응 없이 가짜라는 거예요. 가짜. 그런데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교회 목사에게 듣지 못했던 이상한 얘기, 현혹하는 얘기, 눈이 번쩍하는 얘기, 관심 가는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속는 겁니다. 속는 겁니다. 여러분은 절대로 속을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속은 사람도 있대요. 성금 백만 원만 입금하면 호텔, 홈쇼핑, 자동차 구입, 전자제품, 백화점 이용하는데 무조건 이 퍼센트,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백만 원을 선입금 시키면 멤버십 카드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생각도 없이 백만 원을 보냈다는 거예요. 카드가 왔게 안 왔게요? 그때부터 연락 두절. 여러분 같으면 절대로 안 속을 것 같죠? 그런데 이게 그냥 그곳에 매몰되어지다 보니까 거짓말이라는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백나, 백만 원을 보내놓고 안 오니까 전화해보니까 또, 또, 또 그런 번호는 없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사실 교회 부흥시키려면 제가 조금 한 이 퍼센트 정도만 비서, 조금 비껴나면 교회 부흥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사람 끌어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한국 사람들은 샤머니즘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눈에 보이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요, 굿을 한다든지 아니면 점쟁이를 찾아간다든지 두둥둥둥둥 두둥둥 막, 막 하면서 머리 쥐박고 막 그러고 뭐 정성이 부족하다 어쩌다 저쩌다 막 그렇게 하면서 해야만이 이 사람들의 마음이 동해져요. 그러니까 저도 만약에 이 교회를 부흥시킨다고 하는 것만 목적이라면 수사를 좀 배우고 또 한 가지는 최면술 같은 걸 좀 배우고, 그러면 주일마다 많이 할 것 없이 한 서너 명씩만 그냥 안수하면서 쓰러뜨리면 여러분들이 봤기 때문에 봤기 때문에 이야, 정남중앙교회 가보니까 목사님이 능력 있더라, 능력의 사자더라, 능 불의 사자더라, 그 소문 한마디만 하면 그냥 마당까지 지금 서 있을 겁니다. 그러나 그건 하나님 앞에 책망받을 일이기 때문에, 그건 올바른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현혹된 일에 빠지면 안 되고 현혹된 일을 선택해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 식당에 걸려 있는 현수막에 이렇게 적혀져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밥은 집밥이고 두 번째 맛있는 밥은 우리 식당 밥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집에서 드시는 밥이, 식사가 늘 그 밥이 그 밥인 것 같지만 그게 최고로 건강에 좋은 밥입니다. 식당에서 만드는 제품들은, 저 식물, 저 음식들은 맛을 내기 위해서 각종 조미료가 들어갔습니다. 성인병을 유발시키고 건강에 좋지 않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할 수 없으니 외식하지만 외식을 즐기면 비만증이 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이 건조한 것 같지만 이렇게 앉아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올바른 길입니다. 특별한 것, 이상한 것, 여러분 찾다가는 우리 인생 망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다른 말씀을 구할 이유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내 마음속에 계시면 그가 곧 귀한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소중히 여기시고 하나님이 주목하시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찬송의 노래, 이 신앙의 고백을 할 때 이 다윗은 왕위에 앉아있을 때가 아니고 정말 부귀 영화를 누릴 때가 아니라 사울 왕에게 쫓길 때라고 그럽니다.
지금 죽을지 오늘 저녁에 죽을지 모르는 이 급한 때 이, 이 신앙의 고백을 했답니다. 내가 비록 쫓기곤 있지만, 고난은 있지만 절대로 사울왕에게 잡혀 내 목을 베이게 하나님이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이 고난은 있지만 나를 다 지켜주시고 나의 방패가 되시고 내 환난 가운데서 나를 보호해 주시는 보호자가 되실 것이다. 그게 다윗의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이게 행복입니다. 행복이란 남보다도 다 많이 가져서가 아니라 똑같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넉넉하고 믿어지는 마음이 있어진 것, 그게 행복입니다. 다윗이나 바울이나 모두 눈에 보이는 것을 많이 가진 사람들이었지만 그 어떤 것은 귀하게 보인, 보고 살아간 사람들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영원한 것을 위하여서 살아간 사람들이었습니다. 수, 수, 수십억 하는 아파트가 있기 때문에, 그들이 또 부모로부터 증여받은 앞으로 개발될 정남의 수만 평이 있기 때문에 그들이 만족한 삶을 살아간 게 아닙니다. 똑똑한 판검사 대기업의 수장인 사위가 있었기 때문에 만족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만 보면 다윗도 사울도 어떻게 보면 바울도 빈털터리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 앞에 가장 부자로 살아간 사람이었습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신분적으로도 사회적인 그런 시민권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통하여 만족해하거나 자랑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것은 도리어 배설물처럼 생각했답니다. 배설물, 무슨 말인가 하면 그냥 어린 아이들 표현대로 코딱지처럼 생각했다. 코딱지는 먹습니까? 가집니까? 붙여놓습니까? 손에 코딱지가 걸리는 순간 날려버리는 겁니다. 바울은 그랬다는 것입니다. 왜? 더 소중한 그리스도가 자기 마음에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삼 장을 읽었는데 그 다음 장 사 장에 가서 자기 신앙을 고백합니다. 간증을 합니다. 그게 사 장 칠 절인데, 사 장 칠 절 한 장만 넘기시면 사 장 칠 절인데 그것을 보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누구보다 뛰어난 사람도 아니고 똑같은 연약한 인간, 질그릇이다, 질그릇. 여러분, 어린 시절에, 즉 초등학교 시절에 미술 시간에, 그때야 뭐 진흙도 팔지도 않을 때, 뭐 저는 시골에 살았으니까 그때 선생님이 내일 미술 시간에는 다 진흙 한 덩이씩 다 준비해 가지고 와라. 그러면 산으로 들로 헤매, 헤, 저 헤매면서 우리가 붉은 황토흙을 그렇게 준비해 가지고 갔습니다. 가서는 만듭니다. 그릇도 만들고 어, 사자 모양도 만들고 개 모양도 만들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흙이라서 이게 그만 두면 마릅니다. 마르면 마를수록 푸석거립니다. 그러다가 조금만 잘못해서 탁 놓친다든지 건드리면 다리 하나가 부러지고요. 놓치면 팍 깨져버립니다.
질그릇입니다. 진흙덩이란 말입니다. 우리 자신이 그런 존재입니다. 상처를 참 잘 받습니다. 태풍 하나도 막아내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들입니다. 한낮에 더위 하나 막아내지 못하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땀을 줄줄 흘립니다. 질그릇과 같습니다. 보잘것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질그릇 안에 담겨있는 게 귀하다 그럽니다. 이 질그릇 안에 누가 계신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귀한 보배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이 담겨져 있는 것 때문에 이 질그릇을 함부로 다루지 않고 깨지지 않도록 잘 보살피고 잘 보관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납니다. 주 안에서, 주 안에서 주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 소중한 존재입니다. 지금 세계적인 이목이 영국에 가 있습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가 세상을 떠나셔 내일 장례식을 치르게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생방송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아름다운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예배를 드림으로 윈저성 성에서 이제 안치되게 되는데, 그분이 천구백, 아, 그분이 재임 기간 동안에 우리나라의 육이오가 일어났을 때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하여서, 평화를 위하여서 파병을 해준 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잊지 못합니다. 그분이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우리 한국을 방문하셨는데, 방문한 그때 연세가 육십삼 세였는데 하회마을, 그 여러 이름 있는 꽤 보수적인 분들이 사시는 곳이에요. 하회마을 안동 지역에 어느 집에 가셨는가 하면 우리 버들 유씨 집에 가셨어요. 내가 그래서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가셔서 생일상을 받으셨는데 그때 전통적인 놋그릇도 동원되었지만 전통적인 사기 그릇도 이렇게 동원이 되었어요. 평소 때는 별 돌보지 않는 것이었지만 영국 왕 상, 저 생일상에 올려질 그릇들이라고 해서 얼마나 조심스럽게 다루었는지 몰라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질그릇과 같이 알아두지 않고 또 세상 사람들이 비교하면서 나보다도 즉 그릇이 적다, 나보다도 색깔이 다르다, 나보다도 질이 좋지 않다, 여러 가지 핑계로 우리를 업신여기는지는 모르지만 주께서 우리를 가장 귀하게 가장 소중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 백성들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소중합니다. 여러분들은 귀합니다.
일전에 한국의 유명한 연예인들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서는 기독교인들도 있었습니다. 가슴 아픈 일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이 만약 진정으로 내가 하나님의 선택한 백성이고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는 백성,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믿었다면 자기 일가가 없고 방송사에서 불러주는 일이 없고 또 사람들 사이에서 자기 인기가 떨어진다고 해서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또 다른 길이 있을 것이다. 하나님은 또 다른 것을 준비하고 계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인기 하나 떨어지는 것, 그것 가지고 괴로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나님이 더 위대한 일을 하실 것을 기대하며 또 소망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게 믿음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믿음을 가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금 힘들고 어렵지만 내가 주님 앞에 믿음의 지조를 지키고 신앙의 지조를 지켜 살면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을 나 아니더라도 내 자녀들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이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는 자기 행복, 자기 만족을 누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어떠해야 될까요? 정말 영적인 것을 위하여서 생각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 보면 예면치 아니하고, 병든 사람 우리를 위로해주고, 그렇게 살아가는 한 가지 적은 문제들이 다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쌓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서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릴 때 먹을 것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실 것을 주었다. 주님, 우리가 언제 주님께 그렇게 했습니까? 어려운 사람, 어린 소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그렇게 상급을 쌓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제 그제 목요일 날 저기 분당에 있는 어떤 목사님을 제가 뵀는데 제가 이 명함 한 장을 받았어요. 그 본인을 소개하시면서 뭐 어떤 대학교의 특임 교수, 또 어떤 대학교의 석좌 교수, 뭐 그러시면서 현재 담임하고 있는 교회 담임 목사, 그리고는 가로 열고, 나 이런 명함 처음 받아봤어요. 가로 열고 백오십 명 성도, 아, 아, 이제 죄송, 천오백 명 성도 그렇게 써 있었어요. 그래서 명함을 받고는 어, 대단한 분이시다. 그런데 그분이 얘기 중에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백, 이백만 원, 삼백만 원 받던 성도들이 본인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고는 새로운 생각과 마인드를 가지고 새로운 일을 시작했는데 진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한 달에 이천만 원, 삼천만 원씩 번다는 거예요. 제가 몇 년 전에 얘기했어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우리 정남 보통리 지역에다가 빨리 물장사 시작을 하고, 기억하시지요? 그때 물장사 했으면 여러분은 정말 떼돈 벌었을 거예요. 지금 떼돈 벌고 있잖아요. 마롱, 해경궁, 비앙코, 또 어딘가. 하여튼 한 우리 정장로님 말씀에 한 카페가 이십 개 정도 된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커피값보다도 빵값이 더 비싸가지고 아예 갈 때 밥 먹고 갈 때 우리 다른 거 하지 말고 커피만 마시자 하고 들어가야지, 이상하게 금방 숟가락 놓고 갔는데 빵은 또 이렇게 시키는 거예요. 백두산 높이하고 경쟁하는지 뭐 엄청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다 먹으려고 이렇게 사느냐. 목사님, 밥배 따로 있고 빵배 따로 있습니다. <laughs> 진짜 다 먹어요. 대단해요. 그런데 이분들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버는데 한 열 명 정도가 자기가 버는 것에 대하여 정확하게 절반을 하나님 앞에 헌금한대요. 어떻게 이렇게 삼백만 원, 이백만 원 벌었던 사람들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을 버니까 놀랍죠. 그렇게 벌기 위해서는 또 새벽부터 저녁까지 얼마나 뭐 애쓰겠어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지 않아도 그만 앉아서 돈이 벌어집니까? 아니지요. 다른 사람보다도 이십 배, 삼십 배 뛰면서 땀 흘리는 거지요. 그만큼 노력 많이 하고 머리 많이 쓰고 잠 못 자고 많이 노력할 겁니다. 그런데 좌우간 이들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수입을 매월 가지는데 그 교회 한 열 분 정도가 그렇게 버는 분 중에서 열 분 정도가 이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이니까 딱 절반은 하나님 앞에 드리자. 그래서 열반, 그 절반, 그 열 명이 드리는 그것만 해도 일 년에 교회 예산이, 교회를 운영할 예산이, 아, 한 달에 예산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이게 돈 얘기하고 헌금 얘기하면 절대로 하면 안 할 줄. 차라리 목사님 난 삼백만 원 벌고 말지 삼천만 원 벌어서 사천오백만 손이 떨려서 못 내겠습니다. 그러나 삼천만 원 벌고 천오백만 원 내고 천오백만 가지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 그건 모르겠어요. 자, 그건, 그건 여러분의 선택이에요. 그건 여러분의 믿음의 분량이고. 그런데 그게 그들의 기쁨이라고 한대. 기쁨.
놀라운 것은 이분들이 새벽기도 나오고 그 다음에 하루 일과를 마치면 제일 늦게 교회를 들렸다가 기도하고 가시는 분이 새벽 두 시. 그러면 몇 시간 잔다는 거예요, 대간절. 몇 시간을 자고 뛰어서 한 달에 삼천만 원을 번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즐겁고 만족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만족은 물질에 있지 않습니다. 명예에 있지도 않습니다. 어차피 우리 갈 때 수의 한 벌 입고 가고 그것도 아깝다고 그저 아예 화장터에 가서 다 태워버립니다. 그저 흰 가루, 그냥 그게 우리 인생 마지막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 있을 게 우리 인생을 만족하게 할 것은 하나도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를 만족해 하실 분, 살아 숨쉬는 동안 나를 지켜주시고 내 삶에 필요한 것을 때마다 도와주시고 보충해 주실 그 하나님, 그리고 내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인도해 주실 그 하나님이 내게 계시는 것, 이 질그릇과 같은 내 마음속에 계시는 것, 그게 인생의 최고의 만족이라는 것을, 최고의 행복이라는 것을 바울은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비옵기는 세상 헛된 부귀 영화를 쫓으며 주님을 멀리하지 마시고 세상 것을 좀 덜 얻더라도 주님 손 굳게 붙잡고 살면 그분이 일마다 때마다 우리를 도와주실 것이고, 필요 때마다 하나님이 사람을 동원해서라도 아니면 까마귀의 입술을 통해서라도 물어다가 나르게 하실 것이니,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는 우리 정남중앙의 온 성도들이 되시고, 그 주님이 나의 남편으로 나의 아내로 삼고 행복한 발걸음 걸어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 것을 가지고 자랑하고 이 세상 것으로 만족해 합니다. 우리는 빛나는 것도 아름다운 것도 고운 것도 자랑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나를 선택해 주신 것을 자랑하고 주님이 내 속에 계심을 자랑하고 오늘 또 내 삶의 역사하심을 자랑할 수 있게 해주신 믿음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믿음 굳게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해 주시옵소서. 두 눈 감을 때 내 인생 잘못 살았구나 후회하고 한숨 쉬며 마지막 숨을 거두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네, 내 삶 속에 위대하게 역사하신 하나님을 찬송하다가 눈 감을 감고 천국에서 깨어나 주님과 영원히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가슴에 손 얹습니다. 우리 가족 가운데, 내 알고 있는 사람들 가운데 몸의 지병을 통하여, 질병을 통하여 고통받는 이들을 위하여 손 얹었습니다. 내 몸에 병든 것, 내 가족 중에 병드신 분들, 내 주변에 있는 지인들, 하나님 그분의 이름을 생각하고 얼굴을 생각하며 손 얹은 이 믿음을 보시고 주께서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치료의 강선을 발하시옵소서. 주님, 삼십팔 년 된 병자에게 내 상을 들고 가라 말씀하신 주님의 음성이 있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